이번에는 그 사랑이라는 주제에 가장 어울리는 음악 중에 하나죠. 엘가의 사랑 인사를 연주를 하겠습니다. 너무 유명한 곡이죠. 원래는 바이올린 곡이고요. 피아노가 반주하는 곡입니다. 그러니까 둘이서 함께 연주하는 곡이고요. 예상하셨다시피 이 곡은 부인에게 헌정하는 곡입니다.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부인은 아니었습니다. 결혼을 한 상대였고요. 약혼녀였는데요. 그 약혼녀를 위해서 직접 작곡을 하고 연주까지 해줬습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멜로디로 그렇게 작곡을 해줬는데 부인한테만 주기 좀 아깝잖아요. 그래서 이걸 좀 상업적으로 출판을 하려고 출판사를 찾아갔습니다. 그랬더니 출판사에서 이거 싫어합니다. 멜로디는 너무 좋은데 요즘에 영국 작곡가들이 출판을 해봤자 안 팔린다는 거예요. 그 나라가 뭐 해가 뜨지 않는 나라는 뭐 어마어마한 강대국이지만 이상하게도 음악가들은 유명한 사람들 많지가 않아요. 엘가 정도가 대단하게 유명한 거였고요. 그 다음에는 뭐 비틀즈가 있겠죠. 그래서 이 출판사에서 제목이라도 좀 불어로 하면 어떨까요? 라고 제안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걸 받아들였고요. Salut d'amour라고 하는 불어 제목을 붙였습니다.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팔렸습니다. 엘가는 나중에 굉장히 큰 성공을 해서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작곡가가 됐고요. 지금 영국을 대표하는 작곡가가 됐습니다. 오늘 저희가 이 사랑의 인사를 연주할 텐데요. 원곡을 저희가 직접 편곡한 버전으로 현악사중주로 연주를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